안녕하세요. PNP시큐어의 김충일입니다. 오늘 제가 주제를 이제 우리 데이터베이스 보안의 미래를 위한 접근 제어 시스템의 혁신과 패러다임의 전환이라는 주제를 잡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갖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발표할 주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많이 증가하고 있는 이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 제어를 강화하고 또는 해당되는 부분의 패러다임을 전환할 수 있는지 해당되는 부분의 주제를 정했습니다. 혁신과 패러다임에 대한 전환 부분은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접근 제어를 좀 더 강하게 보장하면서 비즈니스에 대한 안정성을 보장하면서 사용자의 편의성을 얼마나 높이는지 이 부분이 세 가지 방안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해당되는 방안으로 PNP시큐어는 DBSAFE에 대한 접근 제어 솔루션에 대해서 SaaS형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무자각 지속 인증을 통해서 제로 트러스트 구현과 신규로 쏟아져 나오는 NoSQL에 대해서 얼마큼 효율적으로 해당되는 부분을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무엇인지를 마련을 하게 되었고요. PNP시큐어는 지금까지의 데이터베이스 접근 제어 기술을 좀 뛰어넘어서 오늘 새로운 전략과 기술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데이터베이스 보안의 미래를 위한 접근 제어 혁신과 패러다임의 전환을 위해서 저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제안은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능과 연동을 통해서 쉽고 빠른 접근 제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DBSAFE에 대한 그 SaaS형 제품을 말을 하는 거고요. 해당되는 제품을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무자각 지속 인증과 접근 제어 시스템을 통해서 접근 제어 시스템과 콜라보를 통해서 제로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안입니다. 해당되는 부분은 데이터베이스의 보안을 높이면서 무자각 상태에서 사용자들은 전혀 무자각 상태에서 매번 인증을 하지 않고도 사용자에 대해서 접근 제어나 이런 부분들이 더 강화되는 PNP시큐어의 비전 AI와 DBSAFE의 콜라보 기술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안은 DBSAFE의 개방성과 혁신성을 통해서 NoSQL에 대해서 좀 더 빠르고 효과적인 대응 전략입니다. NoSQL이 실무 환경에 많이 적용이 되면서 개방성과 혁신성을 띠고 있는데요. 우리가 마주한 NoSQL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효율적인 대응 방안을 통해서 통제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안인데요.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능과 연계를 통해서 쉽고 빠른 접근 제어 시스템에 대한 구축입니다. PNP시큐어는 AWS ProServe 팀과 DBSAFE SaaS형 구축 사업을 해당되는 부분 추진을 했고요. 오늘 이 첫 번째 제안이 끝나는 시점에 시연 동영상으로 해당되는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NP시큐어는 AWS와 2023년에 보안 협의체를 체결하고 긴밀한 파트너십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DBSAFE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계하고 검증하는 부분을 계속 진행을 했는데요. 2024년부터는 본격적으로 DBSAFE SaaS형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SaaSification을 추진하였고 지금 현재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DBSAFE SaaS형 제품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Web Manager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WS Marketplace에서 DBSAFE를 검색하시고 해당되는 제품을 구독 및 설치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Web Manager가 해당되는 부분 제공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Web Manager 외에도 Okta 연동이 가능하고 EC2나 RDS와 같은 다양한 resource를, 클라우드 resource를 자동으로 식별하고 등록하는 기능도 해당되는 부분에 추가하였습니다. DBSAFE SaaS Control Plane인데요. AWS의 SaaS Booster와 DevOps 파이프라인, 그리고 tenant admin 기반으로 아키텍처를 설계를 하였고 빠르게 SaaS형 제품으로 전환할 수가 있었습니다. SaaS형 버전에선 DBSAFE가 매니저가 기본으로 제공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설치 과정에서 Okta나 LDAP에 대해서 연동도 가능하고요. 인사 연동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해당되는 보안 담당자는 이런 부분을 가지고 사용자에 대해서 보안 정책이나 보안 통제가 가능하고요. 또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클라우드에 대한 resource를 자동으로 식별하고 등록하는 부분들이 Web Manager를 통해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DBSAFE SaaS onboarding 과정인데요. 그러니까 AWS 인프라 기반의 고객이 제품을 구독하고 제품을 설치하는 배포의 하나의 과정인데요. 사용자 등록이나 제품 설치, 제품에 대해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AWS Marketplace에서 DBSAFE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해당되는 부분에 DBSAFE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품에 대한 기능이나 라이센스 이런 부분들도 함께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DBSAFE SaaS의 onboarding 과정 중에서 제가 세 가지를 좀 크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 등록입니다. 이 사용자 등록 과정에서는 관리자에 해당되는 이메일이나 또는 IP 그리고 상세한 정보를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과정은 해당되는 부분의 환경 설정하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인사연동에 관련해서 세 가지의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기본에 DBSAFE가 제공하는 사용자 계정 관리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Okta나 또는 LDAP을 통해서 인사연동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auto discovery 기능이 아까 말씀드렸던 클라우드 resource에 대한 자동 탐지와 해당되는 부분 등록하는 기능을 선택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deploy 과정을 거치시면 다음과 같이 user나 또는 패스워드, 웹 매니저를 접속할 수 있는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자동으로 발급이 되고 이 해당되는 부분들은 관리자가 사용자 등록 시에 입력했던 이메일을 통해서 자동으로 발급됩니다. 이렇게 구축 과정이 끝나면 tenant admin 페이지를 통해서 어떤 제품이 설치가 되었고 사용자나 그룹 관리, 권한이나 역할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자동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액션 밑에 오픈이라는 버튼을 클릭하게 되시면 웹 매니저로 자동으로 전환이 돼서 웹 매니저를 통해서 보안 정책이나 이런 부분도 정책이 가능합니다. 해당 페이지는 DBSAFE에 대한 기술 지원 정보들을 앞으로도 제공해 줄 것이고요. 향후 고객이 DBSAFE를 이용하시고 편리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에 해당되는 페이지는 DBSAFE 웹 매니저입니다. Onboarding 과정에서 자동으로 설치가 되고요. 웹 매니저는 DBSAFE 접근 제어, 기존에 우리가 on-premise 환경에서 제공해 주던 모든 기본 기능 외에도 로그인 하시면 화면과 같이 보안 대상, 즉 태양을 중심으로 해당되는 서버와 DB를 행성처럼 돌고 있는 것처럼 시각화한 기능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안 대상은 서비스 상태나 이상 유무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해당되는 부분에 이상 징후가 발생 시에는 자동으로 알림 기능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Okta 연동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즘 많은 인사 연동을 Okta를 통해서 해당되는 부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DBSAFE도 Okta API를 통해서 인증 및 인사 연동이 가능합니다. DBSAFE 제품의 설치 과정 중에서 Okta 연동 정보를 입력하시게 되면 DBSAFE 제품에 자동으로 사용자가 등록이 됩니다. 사용자가 DBSAFE의 PC Assist를 로그인할 때 Okta 인증 부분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웹 매니저가 해당되는 부분의 인증을 같이 진행을 해주고 사용자에게 주어진 권한이나 또는 접속의 대상의 부분이 자동으로 부여되기 때문에 사용자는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DBSAFE Resource Auto Discovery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이 있는데 이 부분들을 해당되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인지는 사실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클라우드에 대해서 환경에서 보면 EC2나 RDS와 같은 resource들이 많이 늘어나고 또 줄어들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IAM이나 role 방식을 통해서 해당되는 부분을 자동으로 식별하고 탐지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보안 담당자는 이렇게 식별되고 탐지된 기술에 대해서 웹 매니저를 통해서 해당되는 대상을 원하는 방식으로 지정해서 logging이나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이 많은 부분들을 좀 더 시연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WS 마켓플레이스에서 DBSafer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DBSafer 제품을 화면에 보실 수 있습니다. DBSafer에 대한 제품에 대한 기본 기능이나 또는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제공되는 주요 기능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구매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되는 페이지로 라이센스나 가격 정보가 알려주는 해당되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페이지에서 이 account 정보를 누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제품이 이제 설치되는 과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첫 번째 이 화면에서는 사용자에 대한 정보 부분을 입력하는 부분이고요. 사용자에 대한 이메일이나 IP 그리고 필요한 부분들을 입력을 하시면 환경 설정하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부분에서는 사용자에 대한 그 DBSafer 기존의 IP 인사 정보와 Okta 또는 LDAP으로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Okta를 선택을 하시면 Okta에 대한 도메인과 Okta API 키를 입력을 하신 다음 Cloud Resource Discovery를 이용하기 위해서 AWS의 IAM이나 role 방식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해당되는 부분이 다 선택이 되시면 Deploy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되는 부분의 뒤쪽에서 AWS 환경에 관련된 서버가 만들어지고 이 부분에 DBSafer의 제품과 웹 매니저가 설치가 시작됩니다. 이 과정은 실질적으로 제품을 생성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약 10분 이내에 해당되는 부분을 시간이 소요되는 부분이 되고 있습니다. 환경 설정까지 다 끝나면요. 저기 우측 상단에 있는 Continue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해당되는 부분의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Continue 버튼에서 다음 단계가 보여주는 부분이 실제 DBSafer가 설치가 완료된 해당되는 페이지고요. 액션 밑에 있는 오픈을 누르시면 이렇게 DBSafer Web Manager로 들어가시게 되고 첫 번째 페이지로 아까 시각화 기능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화면은 클라우드 resource에 대한 auto discovery 기능이고요. profile에서 해당되는 계정을 선택하신 다음 resource에 대해서 검색을 하시면 자동으로 해당되는 resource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몇 번의 클릭을 통해서 해당되는 resource를 클릭이 가능한 부분을 보안 대상 객체에 등록하고 해당되는 부분을 통제가 가능하십니다. 네. 이 해당되는 그 DBSafer에 대한 그 SaaS에 대해서는 저희 PNP시큐어 부스에 오시면 시연이나 또는 저희 직원들이 좀 더 자세히 해당되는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제안입니다. 두 번째 제안은 무자각 지속 인증과 접근 제어 시스템의 콜라보를 통해서 zero trust를 구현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과거의 전통적인 신뢰 방식의 접근 제어 기반이 아닌 우리는 지금 현재 제로 트러스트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용자에 대한 요청과 활동에 대해서 철저한 접근 제어 통제 방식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의 회사에서는 제로 트러스트에 대해서 어떻게 고민하시고 구현하고 계시는지요? 실시간으로 사용자의 모든 활동을 로깅하고 제어하면서 사용자는 해당되는 부분에 본인이 매번 인증할 필요 없이 무자각 상태에서 업무를 진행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사용자의 모든 활동이 기록되어지고 통제가 된다면, 그런 환경이 많이 주어진다면 정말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PNP 시큐어의 비전 AI와 DB세이퍼의 콜라보 기술은 사용자는 무자각 상태로 별도의 인증을 거치지 않고도 이 해당되는 부분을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100% 정답은 아닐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로 트러스트를 구현한 방식이 아직 정확한 정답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하나의 해결책은 될 수 있고 또 한 가지 매우 효과적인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제로 트러스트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제로 잘 아시다시피 신뢰하지 않는 환경에서 모든 액세스를 검증하는 보안 접근 방식입니다. 인증 체계를 강화하고 micro segmentation 단위로 해당되는 지속적인 인증을 또는 검증을 요청을 하고 있고요. 소프트웨어 정의 기반으로 하드웨어 구성이나 데이터 채널 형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IT 환경이 어떻습니까? 하이브리드 형태로 복잡하고 보호 대상 디바이스나 또는 데이터가 보안 담당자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위험에 노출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PNP가 생각하는 세 가지의 위험 요소를 다음과 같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intention, 의도입니다. 사용자의 모든 작업은 선한 의도로 진행되고 있을까? 신원 확인된 자의 모든 작업은 안전할까? 두 번째, 타임, 시간입니다. 최초 본인 인증 후에서 사용자는 계속 그 해당되는 부분이 동일한 인물일까? 그리고 인가된 사용자만이 지금도 현재 인증 단말기를 사용하고 있을까? 세 번째, place, 장소입니다. 사용자의 업무 공간은 안전한 공간일까? 또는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라면 인가된 사용자가 그 해당되는 공간에 사용하고 있을까? 이 세 가지가 위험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위험 요소로부터 우리는 비즈니스에 대한 안정성을 위해서 시스템과 또는 데이터를 지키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 사용자들에 대한 업무 능력을 저하시키지 않는 최소한의 범위에서 보안 환경을 구성을 해야 되는 이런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런 제로 트러스트의 효율적인 구축 방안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PNP시큐어의 Vision AI와 DB 접근 제어 솔루션의 상호 연계를 통해서 무자각으로 지속 인증이 가능한 통합 보안 관리 시스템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PNP시큐어 FaceLocker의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Vision AI는요, 지금 현재 많은 고객사에서 안면 인식 기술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사용자에 대한 개인정보에 해당되는 기본 정보를 미리 사전에 동의를 받아서 프로파일로 생성을 한 다음 이에 해당되는 사용자가 맞는지에 따라서 디바이스를 인가해주는 또는 허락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명의 사용자가 있거나 또는 인가된 사용자가 자리를 비우거나 또는 휴대폰으로 해당되는 디바이스를 촬영하고 있으면 해당되는 화면이 잠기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일 이런 Vision AI와 DBSafe의 접근 제어 시스템이 많이 콜라보를 된다면 여러분들 상상을 해보셨습니까? 아마 Vision AI를 이용한 사용자의 안면 인식이 무자각 상태로 지속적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사용자는 이후에는 별도의 인증 절차 없이 서버에 접속하거나 본인이 갖고 있는 권한을 부여받아서 해당되는 명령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사용자에 대한 접속이나 권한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또는 위험 수준을 평가하기 때문에 해당되는 부분이 가능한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용자의 프로파일 기반으로 해당되는 부분이 지속이 됩니다. 위험 수준이 일정 수준을 초과하게 되면요, 추가 인증을 요청하거나 해당되는 권한을 동적으로 조정해서 차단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신뢰 기반의 그 접근 방식과는 달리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의도, 시간, 장소 이 해당되는 부분을 고려하면서 사용자나 서버의 위치에 상관없이 항상 인증을 요구하는 게 제로 트러스트입니다. 사용자의 모든 요청에 대해서 매번 인증을 요구하는 구간이 크게 저희가 봤을 때 DB나 서버에 접속하는 접속 권한 인증을 하는 부분과 DB와 서버를 접속한 후에 권한을 수행하는 명령어 권한 인증, 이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무자각으로 해당되는 부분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인증 구간에서 Vision AI와 DBSafe의 콜라보 기술은 어떻게 진행할 수 있는지 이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인증은 아이디나 패스워드 또는 FIDO, 생체 인증을 통해서 해당되는 부분이 로그인이 가능하십니다. 필요하시다면 안면 인식을 통해서 해당되는 부분 로그인도 가능하십니다. 이후에 해당되는 사용자에 대해서는 계속 안면 인식을 통해서 해당되는 부분을 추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용자가 자리를 비우거나 또는 내 자리에 다른 사람이 와서 해당되는 서버를 접속을 하려고 했을 때, 즉 여기서 보여드리는 주황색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서버 접속이 차단이 되고 DB 접속도 당연히 차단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다시 인가자가 다시 자리에 돌아와서 사용자 인증을 정상적으로 받았다면 서버에 대한 접속이 허용이 되고요. DB 접속도 허용이 되고 사용자 수행하고 그 다음에 명령어에 대한 결과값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자각 지속 인증의 사례에 대해서 추가를 하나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사용자 A는 사용자 프로파일과 안면 인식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인증을 받은 사용자입니다. 이 사용자는 내가 접속하고자 하는 서버에 정상적으로 접속해서 명령어를 수행하고 결과값을 확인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밑에 있는 사용자 B는 본인의 자리가 아닌 사용자 A의 자리에 가서 해당되는 대상 서버에 접속을 시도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해당되는 부분에 접속이 해당되면 차단이 되고요. 차단된 내용이 밑에 팝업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계정을 도용할 수 없기 때문에 계정 탈취를 통한 해킹 방지는 당연히 가능하고요. 또 한 가지, 사용자는 항상 내 자리에 와서 해당되는 PC에서 작업을 다른 매번 인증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업무 능률의 저하는 당연히 최소화될 것입니다. 다음은 제가 오늘 시연 동영상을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DBSafer SaaS에 대한 동영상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제로 트러스트를 위한 무자각 지속 인증에 대한 시연입니다. 네, 이렇게 아이디나 패스워드 또는 FIDO 생체 인증을 통해서 사용자 인증을 거치게 되고요. 해당되는 부분을 되면 사용자 인증을 통해서 해당되는 부분이 접속이 됩니다. 정상적으로 접속되었다는 팝업을 보여주고 있고요. DB에 접속을 해서 내가 조회하고자 하는 테이블에 해당되는 부분에 액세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query를 수행을 하시면 이 사용자는 지금 인가된 사용자로서 이렇게 결과값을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저렇게 자리 비움이나 또는 비인가자가 해당되는 자리에 왔을 때는 사용자가 없습니다라는 내용과 인증에 실패하였다는 팝업을 띄워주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query는 실행이 되지 않겠죠. 그러면 사용자가 다시 자리에 왔을 때 그러면 이 query를 수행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용자는 단지 화장실에 갔다 와서 자리에 앉았을 뿐인데 다시 해당되는 query가 수행이 되면서 결과값 확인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제로 트러스트를 구현하는 방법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용자의 모든 활동을 통제하고 접속에 관련된 모니터링을 하고 기록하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 해당되는 사용자는 업무에 전혀 방해를 받지 않은 선에서 이렇게 업무를 볼 수 있다면 이게 제로 트러스트를 구현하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DB서의 개방성과 혁신성을 통해서 신규 NoSQL에 대한 빠르고 효과적인 대응 전략입니다. 빠르게 출시가 되고 있는 이 NoSQL DB나 또는 이 NoSQL DB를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들의 요구사항에 따라서 현장에서 즉시 해당되는 부분을 대응하는 전략이 사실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DBSAFE는 다음과 같이 해당되는 부분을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74년도에 RDBMS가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그 뒤로 지속적으로 기술은 발전하였고 당연히 DB가 발전하는 만큼 종류도 다양해졌겠죠. 해당되는 부분에 2010년부터는 클라우드 관리형 DB, 즉 NoSQL이 실무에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데이터베이스는 엔진 수와 포함해서 418여 종에 해당이 되고요. 사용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DB의 use로 봤을 때 한 40여 종이 해당되는 부분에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도 변종 NoSQL이나 각종 데이터 플랫폼의 등장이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증가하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통제는 어떻게 할까요? 네, 일반적으로 프로토콜을 많이 분석을 합니다. 만일 해당되는 DB가 프로토콜이 오픈이 되어 있다면 좀 더 시간이 단축되고 해당되는 부분을 더 강력하게 하겠죠. 하지만 비공개로 되는 데이터베이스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정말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PNP시큐어는 이 세 가지 전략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PNP가 제일 잘하는 거, 20여 년 동안 데이터베이스 접근 제어에 대해서 안정적으로 지원했던 그 기술을 그대로 고객이 원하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기술을 추가하고 고도화하는 서비스 전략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시장성이 높은 NoSQL tool을 연동을 통해서 개발 기간을 단축하고 호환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DBSAFE에 대한 연동하기 위한 표준 API를 공개해드리는 서비스 전략입니다. 세 번째는 신규 NoSQL DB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프로토콜 분석을 거치지 않고 해당되는 부분에 protocolless 방식으로 범용적으로 사용하는 프로토콜을 이용하는 방식인데요. 이 방식과 딥러닝 기술을 통해서 패턴 분석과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서 성능을 높이는 서비스 전략입니다. 네, DBSAFE의 protocolless proxy 방식인데요. 기존의 방식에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신규 DB가 나온 프로토콜을 많이 분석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분석을 하면 안정적인 접근 제어 기능은 제공해 주는 거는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고 말씀드렸죠. 현장에 대한 대응도 매우 어렵습니다.
Protocolless proxy 방식은요, 더 이상 프로토콜을 분석하지는 않습니다. 보호 대상 DB의 profile과 매칭해서 명령어를 통제하는 기술이에요. 그리고 해당되는 부분에 통제를 하다 보니 기존에 있는 방식보다는 정확도나 정교함이 조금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딥러닝을 기술을 통해서 해당되는 부분을 학습하고 보완해 나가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DBSAFE의 표준 연동 API를 공개해 드립니다. PNPSECURE 홈페이지를 통해서 해당되는 부분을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AWS의 IAM이나 SigV6나 또는 IAM role 방식을 통해서 해당되는 인증을 거치시면 인터페이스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공개되는 인터페이스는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인증, 사용자, 서비스, 정책, 객체, 그리고 클라우드 API 관련된 인터페이스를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서 시장성이 높은 NoSQL에 대해서 연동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GitHub를 통해서 NoSQL에 관련된 수정된 소스 파일과 plugin도 함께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DBSAFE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는 유형입니다. PNP시큐어의 DBSAFE는 RDBMS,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전체 RDBMS를 포함해서 NoSQL까지 해서 34종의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DBSAFE가 NoSQL을 지원하는 솔루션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다시 DBSAFE는 전체 RDBMS와 NoSQL을 포함해서 국내에서 가장 많은 DB를 안정적이고 강한 보안 정책으로 접근 제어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DBSAFE SaaS형 제품과 범용 프로토콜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NoSQL을 통해서 DB 유형에 관계없이 지원 범위를 확대해서 서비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NP시큐어는 다양한 보안 제품을 만들고 그에 해당되는 서비스를 지원해주는 보안 회사입니다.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DB, 시스템, 통합 계정관리, 실시간 안면 인증, 그리고 OS 접근 제어, DB 파일 암호화, 그리고 개인정보 접속 이력 관리 시스템까지 많은 제품을 가지고 해당되는 여러분들의 보안을 철저하게 지켜드리기 위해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PNP시큐어가 지금까지 이 부분을 말씀드렸던 것은 더 이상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좀 더 발전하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보안에 사회에 공헌하기 위해서 이 많은 혁신과 패러다임 전환 부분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오늘 제가 발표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